요즘 LG전자 무선 청소기가 큰 인기를 끌면서 시장 점유율 일 위까지 올랐는데요. 특히 직원이 방문해 청소기를 직접 점검해주는 서비스가 인기입니다. 그런데 이들 직원에게 회사 측이 고객의 집에서 청소기를 점검하는 내내 무릎을 꿇고 일하도록 강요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인격권을 과도하게 침해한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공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LG전자 무선 청소기 판매점. 청소기 구입과 별개로 새로운 서비스가 나왔다며 동영상을 보여줍니다. 동영상 속 한 여성은 무릎을 꿇은 채 청소기를 분해해 청소까지 합니다.
정수기 관리 받아보셨어요, 예전에? 위생이 중요하잖아요. 매번 청소와 필터 관리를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거랑 동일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이 서비스는 LG전자의 자회사 LG케어솔루션 소속 매니저들이 담당합니다. 매니저들에게 이 작업은 엄청난 고역입니다. 무릎을 꿇은 채 작업하기 때문입니다. 빨리 감기로 제작한 교육용 영상에서도 이십 분 넘게 걸리는데 현장에서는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
한 시간 넘게 걸리는 고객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일어나기가 힘드니까 다리에 쥐가 나서 이제 고객들이 부축을 해서 이제 도와주시는 경우도 있고.
대역죄인처럼 무릎 꿇고 하라는 거냐, 대기업의 갑질이다라는 매니저들의 불만이 이어졌습니다.
저희 언니한테 그 동영상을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언니가 이제 막 눈물이 글썽글썽 하면서 자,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뭐 안 하면 안 되겠냐 이런 얘기.
하지만 사천 명가량의 매니저들은 일 년 단위로 계약하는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들, 회사 지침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의무적으로 그거를 시청을 해야 돼요. 고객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아세요. 매니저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LG전자는 해당 자세가 가장 효율적인 자세라며 교육 동영상일 뿐 강요한 적은 없고 방석은 아플까봐 배려해서 제공했다고 해명했습니다. KBS 뉴스 공민경입니다.